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오늘은 또 등 운동을 가보려고 하는데,
등, 등 운동. 저번에 운동 세 가지 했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맨날 똑같은 것만 할 수 없으니까 제가 또 오늘 덤벨로 등 운동 할 수 있는 거 두 가지 하고, lat pulldown에서 우리 그때 넓은 그 일자 바로 했거든요.
어, 네네네. 아, 그렇죠. 네네.
이거를 이제 크로스 그립으로 앞으로 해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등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등은 이제 광배, 견갑을 위주로 견갑 안쪽, 바깥쪽, 아래쪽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음. 운동 구성을 그렇게 잡으시면 돼요.
네.
Let's go. 뭐 말, 뭐 등 운동 궁금한 거 있어요?
어, let's go. 아, 또 남자는 등발이란 말이 있는데,
아, 등발이죠. 등 운동을 많이 하면 등치가 커 보입니다. 그리고 옷발이 잘 받죠.
어,
이게 실질적으로 옷을 입었을 때 몸이 좋아 보이려면 가슴이나 팔이 아니에요.
네. 어,
등입니다. 등. 등 근육이 좀 늘었을 때, 옷을 입었을 때, 아, 몸이 좋아 보이는 거예요. 뭔가 운동하는 티가 나는 거야.
어, 어, 어,
그게 등입니다. 예. 갑바만 하면 안 돼. 맨날 사람들 갑바만 키우고 안 돼요, 그러면. <laughs> 저번에 이걸로 했었어요.
네.
근데 크로스 그립도 좋거든요. 그래서 좁은 그립으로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그립인데 요 그립은 다 있을 거예요. 요걸로 이제 해볼게요. 이걸로 할 때는 어떻게 타겟을 잡아야 되냐면은 조금 더 아래쪽으로 한다고, 처음에 넓은 것보다 조금 더 아래쪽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시면 돼요. 너무 여기서 위쪽을 타겟으로 하면 팔 힘만 많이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더 아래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쪽으로 해야 이게 팔 개입이 적어지면서 좀 아래쪽으로 힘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이렇게 넓은 그립으로 했을 때는 우리 광배 위쪽을 힘을 대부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좁은 쪽으로 하면 좀 더 깊숙이 내려서 아래쪽으로 힘 받을 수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음, 어, 네네.
뭐 말이 필요합니까? 바로 보여드려야지. 크로스 그립 잡았죠?
네,
뻗었죠? 그때 말씀드린 것 같이 팔이 쭉 가는 게 아니고 일단은 팔이 뻗더라도 어깨가 늘어나야 돼.
네,
이래야지 광배가 많이 늘어나죠.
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명치로 당긴다고 생각해.
어, 명치로.
예, 예. 이걸 가슴으로 당긴다고 생각하면은 등이 접히긴 하는데 팔 힘이 좀 개입이 많이 되고 하부가 개입이 좀 적어지거든요.
음,
이게 잘못된 자세는 아니에요.
아,
잘못된 자세는 아닌데 기왕 이렇게 크로스 그립으로 할 거면 그냥 배, 명치 쪽으로 좀 당긴다 생각하고 쭉 내려줘.
음,
쭉 내리다 보면은 팔꿈치는 이 아래쪽에서 자연스럽게 뒤로 빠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 어,
이건 너무 늙지는 말고
네,
이렇게 당겨줘. 근데 이게
네,
아 끝인데 <laughs> 뭐 참 하면 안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네,
봐봐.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을 하잖아요.
네,
처음에 가벼울 때는 상체를 많이 세워. 예.
어,
엉덩이를 좀 더 빼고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 항상 이거는 발은 올리든 어찌든 뒤꿈치로 밀어줘야 돼요.
네,
이렇게 접지를 해놓고 엉덩이를 빼서 상체를 세워준 상태에서 가벼울 때는 이렇게 아래를 당겨.
어, 음, 음,
이렇게 가고 무게가 올라가잖아요.
네. 네.
무게가 올라가면 약간 더 누워. 예, 어차피 무게가 올라간 상태에서는 상체를 세워서 끝까지 당기기가 힘들거든요.
어. 네네네.
대신에 조금 더 전달이 위로 갈 수는 있지만 이 다 장단점이 있어서 자세를 조금씩 바꾸는 거야.
아. 네.
좀 더 누워서 이완을 더 많이 시킨다 생각하고 끌려가서 쑥!
음. 음.
쑥! 배로 당긴다고 생각해야 돼.
아, 배로.
배로, 윗배로 당긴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어.
무게가 올라갈 때는 좀 누워야 내가 이, 이 무게를 다룰 수가 있어요. 너무 가볍게만 해도 등 운동이 크게 힘들어서 그래요. 근데 또 너무 무겁게만 해도 깊숙이 힘이 안 받아.
음.
그래서 가벼울 때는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 배로 당긴다고 생각하고, 무게가 올라가면 뒤로 더 누워서 배로 당긴다고 또, 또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주의할 점은
아, 네네. 네. 음. 네.
여기서 늘릴 때 이렇게 팔 뻗어 늘리면 안 된다고.
네. 음.
어깨가 이렇게 같이 가야 돼.
아.
항상 늘릴 때는 어깨가 이렇게 위로 같이 위로 올라가줘야 등이 광배가 따라서 올라가는 거야.
어. 아.
뒤에서 버텨놓고 팔만 딱 뻗으면은 이완이 없어.
음.
우리 몸은 이완이 없으면 수축도 당연히 없어. 이렇게 자꾸 그걸 해줘야 돼요.
아. 네. 어, 제가 이 운동 비슷한 걸 해봤는데 막 허벅지가 막 땡기더라고요.
예, 예. <laughs> 허벅지가 당긴다고?
그거는 제가 잘못한 건가요? 네.
이거는 게 아까 이걸, 이거를 받칠 때 일단 접지를 하잖아요.
네. 네.
뒤, 종아리를 이렇게 밀어줘야 돼. 계속 밀어준 상태에서 이 접지가 꽉 돼 있어야 돼. 이게 덜렁덜렁 하면은 다리에 계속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아. 네네.
허리랑 고정을 시키려면 이걸 딱, 그래서 뒤꿈치를 아까 이렇게 딱 밀어준 상태에서 항상 당겨라.
아.
그리고 그립 잡을 때 스트랩 쓰는 걸 추천하지만 항상 사람들이 그립을 너무 꽉 이렇게 잡아.
네. 네. 네.
그립 잡아.
아.
이렇게 잡는 게 아니야.
네. 네.
등 운동할 때는 이렇게 거는 거야.
어.
거는 거. 이렇게 딱 걸었을 때 더 무거운 무게를 내가 버틸 수가 있는 거야.
거는 식으로.
이게 잡으면은 이거, 이거 버티느라고 힘이 안, 안 들어가거든요.
음. 어.
스트랩 차면 되긴 하는데 스트랩을 차더라도 이렇게 차는 게 아니고 이렇게 거는 거예요.
네.
이렇게.
어.
딱 걸으면 이게 더 접지가 좋은 거예요.
음.
그리고 이걸 잡으면은 우리는 배로 당겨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이제 완전 one,
음.
two. 제 리듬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 Three, four. 리듬 알겠어요? 저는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합니다.
당기고 딱 한 칠 퍼센트, 칠, 팔십 퍼센트 갔을 때 딱 걸리는 부분이 있어. 그래서 딱 멈췄다가 어깨를 늘려서 당기는 거. 이 리듬도 굉장히 운동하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어,
그래서 이 운동도 굉장히 이제 광배나 이게 좋다. 좀 더 아래쪽으로 약간 굴리면서 당기기 때문에 광배의 힘이 많이 받아요.
네.
근데 그때 우리 넓은 바로 했죠?
음, 네.
이거는 그 광배 위쪽 힘이 많이 받아. 그래서 내가 좀 이 그립도 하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음,
한 번씩.
어, 네. 좋습니다.
좀 다양하게 하는 게 좋아요, 운동은.
아, 네네.
예, 그래서 이걸로 해서 한 가지 한 다음에 이제 절로 오세요.
음,
만약에 제가 설명하는 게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 댓글 달아. 아니면 그 고정 댓글에 오픈 채팅방 놔둘, 찍어 놓을 테니까 그걸 질문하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립니다. 자, 정말 좋은 운동이 이제 one arm 덤벨입니다.
음.
One arm 덤벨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평평하게 하는 게 좋은 건가요?
어, 편하게.
아, 편한 게.
어, 일단 여기서 하는 걸 좋아해요. 저는 원래 서서 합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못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어, 네네.
이렇게 하는 거를. 그러면 이게 한쪽으로 좀 있어갖고 좀 지탱이나 힘을 쓰는데 좀 적합하진 않아.
음,
여기 걸려, 자꾸.
아, 아,
그래서 저는 이런 데 있죠. 아니면 이런 데를 너무 세워서 하는 거는 별 비추해요. 어차피 수직 저항 운동이기 때문에 이런 데 이렇게 잡아.
음, 어,
이게 잡을 때 이렇게 하는 게 딱 기대요. 살짝 앞으로.
어, 어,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구십 도로 나오죠?
네.
지면하고. 이렇게 해서 그냥 당깁니다.
어,
<laughs> 당깁니다. 근데 이거 원하면 이게, 이게 훨씬 힘이 잘 받아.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힘쓰기도 좋고, 내가 힘쓰기 좋은 자세는 안정적인 자세라는 거예요.
어, 어, 음,
예, 그래서 이게 딱 벌려.
아,
이거를 좀 너무 좁게 해서 이렇게 하면 등이, 허리가 이렇게 굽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럼 광배까지 수축이 완전히 일어나기 힘들어.
어, 네네네. 음,
그래서 다리를 넓게 벌려요.
오,
다리를 넓게 벌려서 살짝 앞으로 이렇게 기대주는 거야. 손으로 받치해서.
음, 네.
그러면은 공간이 생겨서 옆구리로 당기기가 쉽거든요.
어, 네네.
이 옆으로 당겨야 되거든.
어, 옆구리로.
옆구리로. 예. 그래서 이런 상태에 살짝 앞으로 와서 이렇게 당겨주는 거야. 근데 여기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이렇게 돌리면 하지 마.
음, 네, 네. 아,
보통 이렇게 돌리려고 할 거야. 이렇게.
네.
이렇게 돌리는 게 잘못된 거라는 건 아니지만 허리를 돌리는 힘을 쓰기 때문에 이, 이 무게 자체를 내 광배에다가 꽂기에는 비효율적입니다.
음, 음,
그래서 내가 편한 대로 당기면 돼. 이게 내, 너무 이렇게 팔이 굽히면 이제 팔에 힘이 들어가는 거야.
음.
뭐 이런, 이런 실수를 할 수가 있어.
아, 네네네.
이렇게.
아, 네.
그러면은 너무 우리가 광배가 아니라 팔하고 윗등 안, 날개뼈 쪽에 힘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음, 중요한 게 다리를 넓게 벌리는 게 중요해요.
예, 다리가 벌어져야 골반이 열리면서 허리가 펴져.
아,
예, 그래서 그래야 허리 바로 위부터가 이제 광배잖아요.
네.
거기 그래야지 광배 힘이 딱 먹는 거야.
음,
어, 그래서 이제 한 기대고 이 운동 굉장히 좋습니다.
아, 네, 아, 네.
이 운동 하세요. 그래서 아까 저거 하고 이 운동 했잖아.
네,
등 광배, 광배 쪽 위주로 지금 운동을 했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날개뼈 안쪽 이, 이 두께 운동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어, 네.
그거는 이제 뭘로 하냐? 덤벨로 여기서 합니다. 여기서.
어,
자, 이 정도로 사십오 도 정도로 이렇게 기울은 다음에 두 개를 집어.
음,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앞으로 이렇게 와.
어, 두 개를. 네, 네.
붙어. 하고 기, 기대.
어,
쭉 펴. 그럼 그냥 당겨.
어,
이걸 당길 때는 날개뼈를 다 접어야 돼요.
어,
날개뼈를 많이 접게 되면 기둥 안쪽이 되는 거죠. 우리는 이 타겟으로 가는 거예요. 광배했으니까. 또 너무 앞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 <laughs> 네.
이러면은 틀린 건 아닌데 이거는 또 광배할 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우리는 지금 견갑을 접어서 기둥 쪽 두껍게 만들려고 이 운동 하는 거거든요.
아, 음, 네네. 네.
이거 할 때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이- 이거는 그러면 그 무게나 이런 거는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요?
음. 음. 그 무게를 좀 설정을 해드리면 기준 잡아줄게.
어, 네.
그러면 열 개로 해.
열 개 기준.
열 개를 했어. 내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더 할 수 있어.
음,
그럼 무게 올라가는 거야, 무조건.
아,
여덟 개까지도 괜찮아요. 조금 더 난 더 키우고 싶다. 그럼 여덟 개.
음,
그래서 무게 올라가. 근데 내가 혼자 했는데 여덟 개 이상 해.
네.
그럼 또 올려.
어, 음, 어,
그렇게 하고 가는 거예요. 무게는 그렇게 설정하세요. 혼자서 여덟 개 이상 할 수 있냐, 열 개 정도.
네.
그래서 어, 나는 열 개 이상 더 할 수 있다. 그럼 무게를 더 올리는 거예요, 무조건.
음,
이거는 다치질 않아.
어, 네.
그러면 광배, 광배와 견갑 안쪽 운동까지 다 한 거예요. 이제 등 운동은 무게가, 무게가, 무게가 올라오면 쉬는 시간이 좀 더 늘어날 수도 있어.
음,
그래서 삼십 분 이내에 하려면 하고 사십 분에 하려면 할 수 있는 거고 그런 거예요.
아, 네네. 아,
급하게 하면 더 빨리도 하고. 보통 삼, 사십 분 기준으로 지금 제가 세팅을 잡은 거거든요.
음,
이 정도면 뭐다시 충분해. 의심할 필요 없어요. 지금 제가 프로그램을 잡는 거는 전체가 다 힘이 받을 수 있게 프로그램을 잡은 거야.
어,
이제 등은 광배하고 견갑 안쪽 기둥 이렇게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다 한 거예요.
네. 어, 이렇게만 하면 등발이 좋아지는.
아, 좋아지죠. 꾸준히 하면 좋아지죠.
아, 네.
이렇게 해보려고? <laughs> 저번에 알려드린 것도 하고 요것도 좋으니까 요것도 하고 그때 그때 해보세요.
네.
아까 처음에 한 것 같이 제 자세를 잘 기억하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좀 해도 땀 나잖아.
오,
이게 땀이 확 에너지가 쏘니까 땀이 나는 거야. 힘이 받아. 자세를 잘 생각하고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따시.
아, 다시.